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 양사장입니다. 어, 스윕을 기대를 했는데 위닝을 거뒀습니다. 어제 패배를 했는데 뭐 경기 내용이 좀 답답하기도 하고 열받기도 했지만 어, 돌이켜보면은 뭐 박세웅이 잘 던진 경기이기도 하고 어, 롯데가 좀 더 연패를 탈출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했지 않았나 어, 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사실은 더 어렵죠. 지난주에 일 승 오 패를 한 팀인데 갑자기 또 뭐 상대가 누군지든 간에 갑자기 스윕하는 게 더 이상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승이라도 건진 게 다행이다. 어, 어쨌든 우리가 위닝 시리즈를 거두면서 분위기를 어느 정도는 이 일 승 오 패 때보다는 바꾼 건 사실이니까 이번 삼 연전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어제 경기는 그냥 어제 경기로 끝내고 또 오늘 새로운 마음으로 어, 원정에서의 삼 연전 잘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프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삼 연전 문학 원정 에스에스지와의 이 삼 연전인데요. 제가 타이틀을 진정한 시험대라고 붙였습니다. 뭔가 좀 추스를 수 있는 분위기에서 치러지는 롯데 삼 연전이라면 이제는 에스에스지와의 문학 원정 삼 연전은 여기서 올 시즌 부진이 진짜 길어지느냐, 우리가 위닝 시리즈 이상을 거두면서 좀 더 치고 올라가느냐, 요걸 또 판가름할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이 원정 제대로 치르지 못한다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어, 중위권에 있는 시간이. 근데 여기서 위닝 시리즈 이상 거둔다면 충분히 저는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이 주말 삼 연전은 정말 사월에 어떤 가장 중요한 저는 삼 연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원태와 박종훈이 맞붙고 손주영과 오원석의 맞대결이 예상이 되고요. 일요일에는 엔스와 김광현의 맞대결, 어, 에스에스지의 토종 선발 삼 인방을 만나게 되겠습니다. 자, 주말 삼 연전 관전 포인트 살펴보시죠. 역시, 어, 누가 봐도 인천은 홈런이 잘 나옵니다. 어, 우리가 홈런을 잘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덜 맞는 것도 중요하고 특히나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상황에서 맞는지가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사실 주자가 없을 때 맞으면 홈런은 한 점이에요. 근데 주자가 갑자기 쌓이고 또 뭐 가득 채워지고 이런 상황에서 맞으면은 정말 걷잡을 수 없기 때문에 어, 투수들은 좀 더 이런 거에 신경을 써야겠죠. 어, 주자를 쓸데없이 내보내면 홈런보다 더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고요. 엘지트윈스는 타격에서는 이제 반대로, 어, 우리도 홈런을 칠 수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어, 엘지가, 어, 문보경 선수가 롯데전에서 홈런을 쳤지만 나머지 선수들도 이제는 문학이, 어, 사이즈가 좀 작은 구장이기 때문에 주자를 모아놓은 상황에서 충분히 자기 스윙하면은 좋은 결과 낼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최원태 선수, 손주영 선수가 선발 등판을 하는데 최원태 선수도 그렇고 손주영 선수도 그렇고 아직까지 완벽하게 안정감을 주는 정도는 아니에요. 너무 무너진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완전하게 어, 선발을 이 선수가 나오면 승리 확률이 높겠다, 이런 거를 가져다 주기에는 조금 어, 부족하기 때문에 확신할 수 있게끔 어, 안정적으로 경기 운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지난주에 특히나 좀 다소 주춤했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안 좋았던 흐름을 또 한번 반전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두 선수의 선발 등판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앞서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왼손 선발이 상대는 나옵니다. 오원석과 김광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오른손 타자가 어, 많지는 않지만 뭐 구본혁 선수는 당연히 스타팅으로 좀 나올 테고, 김범석 선수가 나올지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김범석 선수를 지명타자 했으면은 어, 문학이 구장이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를 좌익수에 또 넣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두 경기 모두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충분히 이 선수가 타격에서 또 한 방 칠 수 있는 선수고, 또 김범석 대신에 빠지는 선수들을 후반부에 또 대타로 혹은 자기 역할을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문성주가 빠지든 박해민을 빼고 하든 문학이기 때문에 좀 더 공격적으로 어, 김범석 선수나 구본혁 선수를 오른손 타자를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고, 토요일날 비예보가 있습니다. 올해 바뀐 규정이 칠, 팔월을 제외하고 비가 주말 시리즈에 오면은 금요일날 취소되면 토요일 더블헤더, 토요일날 취소되면 일요일에 더블헤더를 하기 때문에 아, 이 더블헤더도 또 변수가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어떻게 또 비 때문에 취소가 될지 또 일요일날 두 경기를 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안 좋았던 흐름에서 위닝을 거두면서 한숨 돌렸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주말 원정 삼 연전, 어, 키워드는 역시 홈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에스에스지 랜더스 제가 흐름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제가 또, 어, 낮에, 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다른 팀 경기들을 좀 하이라이트라도 챙겨보거든요. 근데 에스에스지가 어려운 상대인 기아를 또 위닝 시리즈를 했어요. 역시 이거는 홈구장의 힘이 좀 컸습니다. 아무래도 이 타자들이 언제든지 홈런포를 장전을 할 수가 있고, 기아도 사실은, 어, 이의리 선수나 좀 부상으로 선발진의 공백이 있어서 그걸 또 메우기 위해서 타격으로 좀 시도해 봤으나 불펜이 조금 말을 안 들으면서 에스에스지가 후반부에 좀 경기를 많이 가져오고 그런 경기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화끈한 공격으로 많이 경기를 가져오고 있고, 그만큼 어쨌든 투수력도 버텨주기 때문에 점수를 많이 내고 이기는 경기가 많습니다. 다득점 경기가 많아요. 그래서 어, 과연 우리 투수들이 에스에스지의 공격력을 버틸 수 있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고, 올 시즌에 또 반발 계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작은 구장인 문학에서의 홈런포 에스에스지를 지탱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제 투수 쪽에서는 give and take가 있다고 홈런도 많이 나오는데 피홈런도 많이 맞고 있습니다. 팀 홈런과 팀 피홈런 모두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홈런을 치느냐, 또 홈런을 삼 연전 내내 아예 안 맞을 수는 없거든요. 어떤 상황에서 맞느냐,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포인 최정 선수가 사구 여파로 빠졌지만 이숭용 감독이 야수 기용을 좀 더 유연하게 하면서 어, 신인인 박지환 선수도 기용을 하고 또 최준우 선수도 퓨처스에서 잘 치다가 콜업을 했거든요. 이렇게 지난해와는 에스에스지가 그래도 프리시즌에 김강민 선수도 좀 석연치 않게 팀을 떠나고 위기가 있었지만 김재현 단장과 이숭용 감독이 또 잘, 어, 이 부분을 수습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이숭용 감독은 케이티에서 단장까지 지냈잖아요. 예, 그런 거 보면은 뭐 초보 감독치고는 선수 기용을 잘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우리가 극강의 모습을 보였던 에스에스지전을 생각하면 안 된다. 새로운 에스에스지이기 때문에 어, 좀 더 경계를 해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어, 잘 싸워서 일단은 첫 삼 연전인 만큼 탐색전도 잘 하고 좋은 결과, 특히나 오늘 열리는 시리즈 첫 번째 경기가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엘지트윈스 야수 쪽의 키 플레이어 홍창기입니다. 어, 지난해 사실 인천 원정에서 가장 잘 쳤던 타자는 저는 오지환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신에 오지환 선수는 지금 너무나 슬럼프에 빠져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데이터가 있지만 지금 오지환 선수의 타석에서의 모습을 보면은 아 글쎄요, 좀 살아나기 쉽지 않은 상황. 그래서 좀 휴식을 줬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이 오지환 선수를 좀 제외한다면 홍창기 선수가 그 다음에 바로 잘 친 타자였습니다. 아홉 경기에서 무려 열네 개의 안타를 기록하면서 문학 악마, 어, 에스에스지 팬들이 지난해 정말 학을 뗐던 홍창기 선수의 맹활약이었는데요. 공교롭게도 홍창기 선수가 타순을 이 번에서 일 번으로 옮긴 뒤에 장타가 없어요. 예, 다 단타 아니면 출루. 출루는 잘해주고 있는데 결국 우리가 홍창기에게 지난해 모습을 기대하는 거는 하위 타선에서 넘어온 찬스를 이 루타 혹은 삼 루타로 기록을 하면서 결국 해결사 역할까지 해줬던 강한 일 번 홍창기 선수였거든요. 뭐 시즌 초에는 홈런도 나오고 장타도 나왔지만 최근에는 장타나 이런 클러치 상황에서의 해결 능력이 좀 끊기면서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줘야죠. 우리가 홍창기에게는 기대치가 항상 크기 때문에 뭐 출루도 출루지만 또 이렇게 하위 타선에서 넘어오는 찬스를 해결하는 모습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투수 쪽 키 플레이어는 역시 디트릭 엔스 선수입니다. 엔스 선수가 화요일에 이어서 이번 일요일에도 선발 등판을 하는데 제가 주중 삼 연전에도 엔스의 피칭이 중요하다 했어요. 어, 에이스 투수가 주 이 회 나오는 주에는 주 이 회 경기 다 이겨야죠. 어, 그 경기를 다 이기면 이 승을 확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엔스의 호투와 함께 팀이 승리한다면 우리가 두 경기를 이기고 문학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금요일, 토요일 다 져도 어, 설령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와도 엔스 나오는 경기만 잡으면 이번 주 오 할 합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또 준비 잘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되기 때문에 엔스 나오는 경기는 저는 무조건 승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달리 생각을 해보면 엔스가 나오기 전까지 일 승 일 패를 하고 엔스가 선발승을 거두면은 또 위닝 시리즈를 거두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어, 금토 경기 중에 한 경기만 무조건 잡고 또 엔스 나오는 날 승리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엔스 선수는 잘해오고 있지만 특히나 처음 만나는 상대팀에게 더 좋았습니다. 엔씨 같은 경우에는 애리조나에서 한번 보고 등판을 했기 때문에 저는 난타를 당한 케이스도 있다고 보거든요. 예, 근데 엔스가 처음 만나는 상대팀에게는 항상 잘했기 때문에 타자 친화적인 구장이지만 또 잘 이겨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스에스지의 경계 대상, 어, 역시 한유섬 선수라 생각이 됩니다. 이게 엘지 트윈스의 강한 에스에스지 타자는 역시 최주환 선수였는데 최주환이 키움으로 이적해서 키움전은 조금 부담스러워졌어요. 근데 에스에스지를 상대할 때는 좀 편해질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나 가장 경계해야 될 타자는 역시 에스에스지의 한유섬 선수라 생각을 합니다. 타율은 낮지만 이 아홉 개의 홈런을 벌써 치고 있고 그 중에 홈구장에서 여덟 개의 홈런을 쏘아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유섬 선수를 잘 제어해야 하는데 데이터상 왼손 투수 상대 약점이 보입니다. 올 시즌도 오른손 투수한테는 일곱 개, 왼손 투수한테는 두 개밖에 못 쳤어요, 홈런을. 그래서 손주영, 엔스, 그리고 왼손 필승조인 이우찬 선수가 확실하게 이 선수를 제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 뒤죽박죽 얼렁뚱땅 필승조. <laughs> 지금 뭐 여러 선수들의 공백과 또 초반의 부진으로 인해서 필승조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예, 그래서 대충 상황을 좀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안정감을 좀 찾을 필요가 있는데요. 지난 시즌 필승조라 함은 역시 백승현, 유영찬, 김진성, 박명근의 함덕주 셋업, 고우석 마무리 요런 패턴으로 많이 갔고, 올 시즌에 이제 계획대로라면 필승조가 이제 이우찬 또는 이상영, 박명근, 백승현, 김진성, 유영찬 마무리로 가는 그 상황이었고, 이제 시즌 초 필승조는 박명근, 김진성, 이지강, 백승현, 유영찬으로 가는 듯 했습니다만 지금 김진성, 이지강, 백승현이 모두 피로도 때문에 퓨처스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현재 필승조라 하면은 최동원, 박명근, 이우찬, 유영찬 일단 주중 삼 연전을 보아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제 우강훈 선수가 올라왔잖아요. 거기다가 마지막에 좋은 피칭을 보인 김대현과 이종준, 요 선수들을 유사한 상황에서 좀 필승조를 좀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되려면 선발이 좀 자리를 잡아야 되고 타자들이 점수를 많이 내서 어, 이 선수들이 좀 편하게 나올 수 있는, 계속 던져봐야 느낌이 오거든요. 더 안 떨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필승조가 거의 없는 상황이지만 지난해처럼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는 투수들이 좀 편하게 공을 던질 상황을 다른 선수들이 좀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확실히 우승을 해보니까 알겠어요. 연속 우승이 왜 어려운지. 그동안 팀의 큰 지분을 차지했던 불펜이 그렇게 관리를 하고 또 조절을 해줘도 결국에는 남들은 시즌을 빨리 마치는데 가을 야구를 하다 보면은 더 많은 이닝을 던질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여파가 좀 이어지는 게 아닌가. 물론 뭐 고우석 선수 해외 간 것도 있고 정우영, 함덕주는 수술을 받았고, 예, 그런 여파도 있고, 어쨌든 어, 잘 추슬러서 어, 어쩌겠습니까. 어, 여기서 코칭 스태프 분들도 최대한의 어, 최대한의 불펜 쪽에 틈 안 생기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언제까지 이런 혼란이 갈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좀 안정감을 찾아서 또 특유의 엘지트윈스 자랑하는 강한 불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프리뷰와 함께 곁들임 소식 불펜 이야기까지 해보았는데요. 일단은 제가 목소리가 많이 좋아졌죠? 예, 지난주에 비해서 어, 일 승 오 패보다는 이 승 일 패로 출발하는 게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문학에서는 목표는 위닝인데 진짜 스윕 당하면 큰일 납니다. 싹쓸이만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경기 꼭 이겨야죠. 그러려면. 그래야 내일 모레 경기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경기 필승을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